처음입니다.
침탈당한 거 잘했다고 그랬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침탈당한 거 잘못했어요. 근데 이호영 대행은 왜 보호장구를 착용하라는 지시를 안 했습니까?
그 상황에서는 그렇게까지 과격하게 폭동을 일으킬지를 몰랐다는 겁니다.
차벽을 왜 안 세웠어요? 폭도들이 잘못했다는 거 제가 인정하잖아요. 본인은 잘못한 거 하나도 없습니까?
저희들은 정당하게 법 집행하는 와중에 예,
정당하게 하고 지휘관으로서의 책임은 조금도 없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지휘관
7명이 심하게 다쳤는데 그거에 대해서 유감 표명도 없고 잘못했다고 하지도 않고 그게 지휘관의 태도가 맞습니까?
직원들이 다친 건 저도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고요.
안타깝습니까? 책임 있습니까?
다만 경찰 전체가 최선
책임은 없어요.
위원장님께 제가 건의 말씀드리는데요. 공정한 사회자는 공정하게 의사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대방 의원이 그 공식적으로 질의할 때 다른 의원이 끼어들면은 끼어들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은 그걸로써 공정한 사회가 종결이 되는 겁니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서 제가 발언하게 됐습니다. 질의하겠습니다. 저는요, 어떠한 경우에도 폭력은 용납할 수 없고 특히 사법 정의의 최후의 보루인 법원에 대한 물리력 행사는 민주주의와 법치를 파괴하는 행위입니다. 정치 갈등과 동조, 자극을 통한 극단적인 행위가 재발하지 않도록 우리 정치권에서는 자중해야 됩니다. 오늘 민주당 의원님들 발언을 제가 곰곰이 듣다 보니까 오늘 긴급 현안 질의의 그 의도가 무엇인지, 왜 이걸 하는가 저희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지금 여론 동향이 좀 심상치 않으시니까 초조하시겠죠. 초조하시다고 이런 식으로 남의 당을 그렇게 뒤집어 씌워갖고 조직적인 배후 세력이라고 하셨습니까? 이거 온당치 않습니다. 과유불급입니다. 왜 지지율이 떨어지겠습니까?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보시고 제가 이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누가 또 끼어들으시는데 질의 잠깐만 멈춰 주십시오. 네, 위원장님 말씀 안 해주실 거죠?
네. 자, 위원장으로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런 의원의 상대 의원의 그 질의 과정에서는 가급적 끼어드는 그런 발언 자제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네, 계속 질의하겠습니다. 저도 한 말씀 드릴게요. 그 민주당 출신 정청래 국회 법사위원장님이 1월 7일 날 뭐라고 그러셨는지 아십니까? 제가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내란죄를 형사재판하는 법원에서 윤석열은 사형을 당할 겁니다. 이렇게 선동해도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얘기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민주당도 건전한 우리 당이 사태를 수습하려고 하는데 자꾸 뒤집어 씌우지 말라라는 말씀을 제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정말 너무 가슴이 아파요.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이 젊은 청년들이 그 새벽에 법원 앞에서 무슨 고생입니까? 김순경님, 이경희님을 포함한 7명이 중상을 당했습니다. 51명이 다쳤어요. 그 대한민국 국민 중에 그걸 박수치고 좋아할 사람이 있다고 보십니까? 잘못한 겁니다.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응분의 대가를 다 받아야 되는 겁니다. 여기 있는 의원님들 중에 그거 동의하지 않는 의원님 계십니까? 손 들어보세요. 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호영 대행님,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예.
이 말에 동의하는지 한번 동의 여부를 밝혀주십시오. 전투에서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할 수 있어도 경계에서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할 수 없다. 동의하십니까?
뭐 그 군의 그 속담 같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지 않으십니까?
뭐 상황에 따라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이호영 대행님의 태도에서 우리 경찰이 왜 이렇게 많이 다쳤는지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휘를 잘못하셨어요. 그리고 지휘를, 아니, 제 얘기 들어보세요.
그건 지휘 잘못이 아니고요. 너무 지나치게 과격한 폭력 사태 때문에.
끝까지. 지휘를 잘못하셨어요.
예.
제가 우리 존경하는 이만희 의원님이 가셔서 보는 이 배치도를 보니까 뒷길이 좁습니다. 거기 차벽으로 4대만 막았으면 못 들어가요. 그리고 아까 저 화면 보셨죠? 화면이 이제 그 구속 결정이 난 다음인데 이렇게 피해 갖고 가갖고 무슨 장구를 착용하러 갔다고 하면서 이 셔터가 열리지 않습니까? 셔터가 열리면서 다 들어가잖아요. 장구를 가져올 생각은 못했습니까? 그리고 저는 너무 가슴 아픈 게 제가 경찰의 공권력을 살리기 위해서 여러 차례 이 행안위 국감을 통해서 강조를 했는데 왜 그 사람들의 적절한 보호장구를 갖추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지위를 발동하지 않으셨어요?
의원님, 지금 저희들이 기동대가 한 5천 명 정도 되는데요.
책임이 없으십니까? 네.
12월 3일부터 계속 밤샘 근무하면서 피로도가 극에 달한 상태에서, 예.
아니 그러니까 그 보호장구를 착용할 수 있고 없고는 지휘관의 그 책임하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상황에서는 그런 법원에 침탈당한 건 저도 처음입니다.
아니요. 침탈당한 거 잘했다고 그랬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침탈당한 거 잘못했어요. 근데 이호영 대행은 왜 보호장구를 착용하라는 지시를 안 했습니까?
그 상황에서는 그렇게까지 과격하게 폭동을 일으킬지를 몰랐다는 겁니다.
차벽을 왜 안 세웠어요? 폭도들이 잘못했다는 거 제가 인정하잖아요. 본인은 잘못한 거 하나도 없습니까?
저희들은 정당하게 법 집행하는 와중에, 예,
정당하게 하고 지휘관으로서의 책임은 조금도 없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7명이 심하게 다쳤는데 그거에 대해서 유감 표명도 없고 잘못했다고 하지도 않고 그게 지휘관의 태도가 맞습니까?
직원들이 다친 건 저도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고요.
안타깝습니까? 책임 있습니까?
다만 경찰 전체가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책임은 없어요? 네, 또 물어보겠습니다.
지휘관으로서 책임을 통감하고 사과를 하셔야 됩니다.
무슨 사과를 하시라는 거예요?
51명이 다쳤는데 그거에 대해서 적절하게 지휘를 통제하지 않고 보호장구를 착용하지 않게 하고 한 거, 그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지휘 책임이 있는데 지휘 책임이 없다고 본인이 생각하시면은 알았어요.
예.
저는 그렇게 할게요.
그분들이
근데 13만 경찰이 우리 대행님이 어떻게 제대로 판단했는지 그걸 판단할 겁니다.
우린 다친 직원들한테는 미안하지만 그 다친 원인이 그 폭도들에 의해서 예.
원인은 있지만은 본인의 책임을 간과하고 있다는 걸 제가 지적하는 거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더 이상 질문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계속할 텐데 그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본격 심리가 들어가서 집회 시위주 이제 헌법재판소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군중들이 좀 많이 몰리고 말이죠. 그 이제 그 결과나 이 심리 과정에 있어서 그 위해를 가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점도 인정하시죠?
네, 그래서 저희들이 그 우연 헌법재판관 그 판사님 1명마다 3명씩 신변보호 요원을 배치해서 운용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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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대행님, 제가 목소리가 좀 높아져서 죄송한데 제가 너무나 그런 거는 우리가 앞으로 더 조심해서 사전에 예방할 수 있으면 예방하자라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헌법재판소도 있고 법원도 있고 공수처도 있고 구치소 뭐 여러 가지 이제 행정사법기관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곳에서 절대 앞으로 이러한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좀 유념해 주시겠습니까?
저희들도 재발 방지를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